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도 나를 만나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2022년 2월부터 시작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까지 계속되고 있는데, 이 전쟁은 이 러시아의 탐욕으로부터 시작된 비극입니다. 남의 땅을 뺏고 더 넓은 땅을 차지하고 더 많은 자원을 차지하려고 시작된 러시아의 이 탐욕스러운 전쟁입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동쪽 영토를 좀 더 차지한 상태에서 휴전이나 종전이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가장 큽니다. 하지만 이게 전쟁이 끝일까요? 이 전쟁을 통해 아들을 잃은 부모는요, 남편을 잃은 미망인, 아빠를 잃은 자식들, 아내나 딸이 강간과 성폭행을 당한 남편과 아버지의 원한과 그 분노는 여러분 쉽게 사라질 수가 없을 겁니다. 수년, 아니 수십 년이 흘러도 피해를 입은 누군가는 이 가해자에 대한 복수의 칼을 갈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언젠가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다른 비극이 전개될 겁니다. 러시아 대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이스라엘 대 팔레스틴 레바논 전쟁에서도, 그리고 중국의 탐욕적인 남중국해 영유권 다툼도, 대만에 대한 침공 계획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이 지뢰 같은 곳이 곳곳에 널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러다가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고, 수천만 명이 전쟁으로 죽는 끔찍한 일이 이 지구상에 또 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정말 그러다가 다 죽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 나라 대 나라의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개인 대 개인의 관계에서도 축소된 형태로 반복되고 있는 문제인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마지막 때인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죠. 디모데후서 3장 2절을 보시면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 구절에서 8가지를 말씀하시고 있는데 한 가지 한 가지를 묵상해 보면 우리가 정말 마지막 때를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 즉 너무나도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역사는 분명 더 풍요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세상은 더 풍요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많이 갖고 있으면 더 너그러워지고 여유로우니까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살 것 같지만, 이상하게도 사람은 더 가질수록 더 이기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러시아나 중국이나 일본 같은 강대국들이 자꾸 약한 나라의 영토를 탐하는 것과 같아요. 또 가난하고 어려운 나라일수록 보세요. 더 가족을 사랑합니다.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데 풍요한 나라일수록 가족 간의 불화가 커지는 것도 사람이 이기적으로 변해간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겁니다. 돈을 사랑하며 돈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판과 정죄하기를 좋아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도 않고 거룩한 삶과 신앙생활보다 세속적인 풍요에 젖어 그런 자랑에 살고 있는 거예요.
자, 3절과 4절을 보시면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3절과 4절에서 말세에 나타나는 10가지 특징을 추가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3절 같은 경우는 감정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는데 정이 없는 거예요. 복수심에 가득한 사나운 상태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4절에서는 배신, 조급, 자만, 쾌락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보다 더해지는, 점점 사랑이 식어지고 신앙적 관심이 멀어지는 상태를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와 사실은 오버랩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5절을 보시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누구든 교회를 다닐 수 있고 성경도 읽고 배울 수 있고 신앙생활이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즉 경건의 모양은 누구나 가질 수 있지만 참 경건의 삶은 다른 종류의 것입니다. 삶을 통해서 우리의 경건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 2절부터 5절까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경계해야 될 19가지에서부터 우리는 사실은 반대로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나의 모습 속에 이기적인 모습과 돈을 사랑하며 그런 세상적인 자랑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 그로 인해 누군가를 무시하고 교만한 삶을 사는 것은 아닌지, 누군가의 불편한 관계를 풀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과 수군거림 속에서 그런 미움 가득한 삶을 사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 외에도 이 말씀들 속에 나의 모습을 비춰봐야 할 것입니다. 참된 경건은 겉모양이 아니에요. 삶을 통해서 우리의 경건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 거예요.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교회 앞에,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경고하고 있는 것들의 반대로 살면 됩니다. 그것은 내 속에서 올라오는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마음을 죽이는 걸 말해요. 나를 죽이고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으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참된 경건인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하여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오늘 말씀에서 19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고 그 마지막 때에 그런 환경 속에 그렇게 그냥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경계하시는 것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성령께 순종하는 그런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를 붙들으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리마인드 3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내 속에서 올라오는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마음을 죽이는 것을 말합니다. 나를 죽이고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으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참된 경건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시고 있는 19가지의 내용 중에 특별히 내가 순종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